한국 관광데이. 안녕하세요. 이 뭐지 저기는? 공간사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공간사옥입니다. 김수근 선생님이 어, 지으셨던 공간사옥이고, 최근에는 뭐 카페, 레스토랑, 어, 약간의 박물관이 있고, 어, 그렇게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예쁘죠? Hi! 오늘은 카메라맨의 한국 관광데이. 외국인들은 반드시 와야 할 안국역에 왔습니다. 이미 저기에서 창덕궁을 밖에서 구경을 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한옥마을을 가로질러서 경복궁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외국인인데 경복궁 안 가보면 서럽하자, 에? 섭섭하잖아요.
Where you been?
그래서 한국 관광을 열심히 시켜주려고 합니다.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Just trying to find where to live, but it's not bringing you home. As if hope was a pill or a bottle or a phone that could hold me, heal all my sorrow, but still nothing upholds me and frees my tomorrow like you.
우중충하니까 다니기는 편하네. 음, 저 위에 저 기와 짜르륵 보이는 게 예쁘다. 비싼 한 판.
Ooh.
음.
With you, I see the morning always comes. With you, I hear the story told by love.
공간사옥이고요.
And never leave a diamond in the rough.
유명한 아, 다리에 지금 벌레가 계속 들러붙고 있습니다.
There's better seasons rising like the sun, 'cause morning always comes.
음.
Sometimes I'm fine in the backseat, feels like my life's moving past me, and I get so caught up in things I'll forget ten days from last week. There's too much blessing every day for me to leave on the shelf. Just lift your head, 'cause there's no reason you should be by yourself. 'Cause life is a gift worth more than trying to survive. The sun still rises tomorrow if it's nine or five.
빨리 안녕하세요. <laughs>
If you're looking for goodness, then that's what you'll find. Mm.
을밀대. 마치 먹기 전에 찍고 들어간 것처럼. <laughs> 하지만 이미 먹고 나옴.
을밀대. 자, 배불리 냉면을 먹고 갈 다음 장소는 바로 저곳입니다. 마포자이 <laughs> 가 아니고 마포자이 뒤에 있는 학교. <laughs> 잘못 찍고 있었습니다. 저건 멀쩡하게 있는 그냥 자이 아파트고, 어, 우리 학교는 저쪽에 <laughs> 있습니다. 저 사 초 남았어요. 일단 건너. 건너 건너. 왔습니다. 오늘 카메라맨 관광데이를 맞이해서 우리 학교 관광. 우리 학교는 사실 관광객이 별로 <laughs> 관광하러 오는 학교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원래 학교 오면은 추억의 커피를 마시려고 그랬는데 추억의 장소들이 <laughs> 하나도 안 남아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대흥 커피를 한번 테이크아웃을 해봤습니다. 어, 다 망한 거야. 어, 리시오, 리시오는 아직 있다. 아, 저기가 추억의 카페인데 리시오가 아직 있네요.
아는 사람 있나? 너무 나이 들어서 후배들 없지.
너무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다.
Look professional.
Look professional? 또 여러 가지 요청해봐. 내가 거기에 딱 맞게 해줄게.
모델.
그래서 이렇게 곤자가 컨벤션을 지나 지나 도서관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 길이 여기 우리 올라갈 요 언덕이 벚꽃 피면 진짜 예뻐. 아름다운 로욜라 언덕. 여기 로욜라 언덕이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로욜라 언덕이라고 불러요. 나는 한 삼 학년 때부터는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여기 많이 왔어. 이렇게 로욜라를 스리슬쩍 지나서 여기 라운지 지나가지고 다산관 저쪽 올라가면은 남산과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모르셨죠? <laughs> 서강대 재학생 여러분들 모르셨다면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 view가 안 좋아졌어. 아니, 저 아파트 숲 뭐예요? 이 아파트들 원래 없었는데 그래서 여기가 탁 트인 view였는데 그래서 여기가 더 이상 명소가 아니라서 다들 안 올라오나 봐요. 아까 명소라고 했던 건 취소. 오, 아, 멋있는 서강대. 물론 우리 학교에는 체육대학교가 없지만 이렇게 열정적인 야구부랑 열정적인 축구부가 있습니다. 아, 저기 열정적으로 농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가 알에이관, 그 옆에가 R, 뭐지 저기는? 몰라? 그리고 <laughs> 여기 R관. 어쨌든 엠투에서 이제 내려와서 저의 고향은 아니고요. 사실 저는 이 건물을 안 썼고 저의 고향은 저 아래에 저 쓰러져가는 건물입니다. 근데 제가 딱 졸업하는 해에 이 남덕우관을 지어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정말 K관은 어떻게 이렇게 리모델링조차 안 하고 이렇게 방치를 해놓을 수가 있죠? 안 쓰나 여기? 나는 보통 이런 데서 수업 들으면 여기, 여기 이 층에 딱 단 시작되는데? 어, 주로 저는 여기 앉았습니다. 늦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공부하고 살짝 딴짓해도 내가 살짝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안 보여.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출석 체크하고 십 분 지나면은 교, 조교님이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수업 듣고 열심히 필기하는 척하다가 애들이 야, 막걸리 한 잔? 그러면은 교수님이 이제 칠판에 필기를 하러 가실 때 이렇게 나가. <laughs> 그런 겁니다.
좋은 거 다 가르쳐준다.
그래서 만약에 수업 시간에 졸 것 같다? 자고 싶다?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앉으시는 겁니다. 오, 아니 옆 강의실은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로또 추첨으로 몇 개만 골라서 리모델링을 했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제 new 경제학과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면 여기 이렇게 기부한 사람들 이름이 쫙 써 있고요. 난 기부 안 했어. 죄송합니다. 저는 가난한 졸업생이라 기부를 못했어요. 부자가 되면은 생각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경제학 책들이 놓여 있네요. No. <laughs> 뭐 이딴 게 다 있어? 이러면서 애들이. 카메라맨의 첫 한강 커피. 그리고 나는 너무 더우니까 설레임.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음흠.